어, 그러면 이제 오우치 교수와 그 밖의 노사관계 유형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그럼 이제 다섯 번째 보시면 어, 사회적 합의 노사관계형이 나오죠. 그래서 이것이 어, 네덜란드형이 되겠죠. 어, 네덜란드형이라고 어, 정리되셨죠. 그 다음에 첫 번째 보시면요. 어, 노사를 적극적 참여시키는 조합주의적 방식을 어, 채택하였다. 어, 그래서 어, 노사정의 합의체제가 결정되었다. 어, 거기다가 체크해 두세요. 노사정의 합의체제가 결정되었다. 어, 이것이 노사관계의 방향이 되겠죠. 그래서 사회적 합의 노사관계형은 어, 노사정의 어, 합의체제가 중심이 되는 거죠. 이것이 노사관계 방향이다라고 어, 정리해 두세요. 노사관계 방향은 어, 노사정의 합의체제이다. 어, 그 다음에 특징을 보세요. 어, 특징을 보시면요. 어, 첫 번째, 구조조정 과정에 노사를 적극적으로 어, 참여시키는 어, 조합주의적 방식을 채택하였다. 어, 거기에 밑줄 그어두세요. 어, 조합주의적 방식에다가 어, 밑줄 그어두시고 다시 정리하세요. 조합주의적 방식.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특징을 보도록 할게요. 어, 두 번째 특징은요. 어, 경제 노동 문제를 사회적 합의 기구인 어, 노사정 합의 체제가 어, 해결하였다. 그래서 두 번째는 어, 노사정 합의 체제에다가 어, 정리, 어, 체크해 두세요. 노사정 합의 체제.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사회적 합의를 통한 어, 사회 갈등을 어, 최소화해야 되겠죠. 어, 사회 갈등 최소화에다가 어, 체크해 두세요. 그래서 어, 사회 갈등 최소화는 어, 노사정 어, 합의 체제가 결정하게 된다. 그래서 노사정에다가 어, 체크해 두시면 되겠죠. 노사정. 그러니까 노동자, 그 다음에 사용자, 그 다음에 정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보시면 어, 사회 통합을 유지하면서 어, 구조조정에 어, 성공하였다. 이것이 어, 사회적 합의형 노사관계, 노사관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회적 합의 노사관계 같은 경우에는 어, 세계 이 차 대전 이후에 어, 나타나게 된 거죠. 어, 정리해 두세요.
세계 이 차 대전 이후에 어, 시행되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어, 일본식 가부장적 노사환경이 나오죠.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 어, 화해 노사관계 중심형 기반으로 한 어, 가족주의의 공동체 원리, 그 다음에 어, 집단주의 화합을, 화합 원리를 주장하였다. 어, 이것이 노사관계 방향이 되겠죠. 그러니까 일본의 노사관계 방향은 어, 화해 노사관계 중심형 기반으로 한 어, 가족주의 공동체 원리 및 어, 집단주의 어, 화합 원리를 주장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 줄 이렇게 밑줄 그어두시고 그것이 어, 노사관계 방향이라고 어, 정리하시면 되겠죠. 어, 그럼 이제 특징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특징을 보시면 다섯 가지 특징이 나오는데, 첫 번째, 어, 유교적 집단주의 공동체 형성하는 노사관계이다. 그래서 어, 화합적 의사결정을 중시하게 된 거죠. 그래서 화합적 의사결정을 중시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어, 화합과 그 다음에 어, 충성을 중심으로 하게 된 거죠. 그래서 화합과 어, 충성을 중심으로 한 어, 윤리가 아닌 일본적 무사정신을 바탕으로 해서 노사의 의리관계를 중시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어, 여기에서는 의리를 중시하게 된 거죠. 그래서 어, 신의와 어, 복종을 중시하게 됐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외면적, 외면적으로 기업별 노조 시스템을 어, 나타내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어, 내면적으로 종신고용제를 어, 채택하게 된 거죠. 어, 종신고용제. 그래서 이러한 어, 종신고용제를 바탕으로 해서 어, 청년 근로자의 어, 직업을 안정시키게 된 거죠.
그러니까 즉 어, 종신고용제 같은 경우에는 어, 정년을 보장하였다라고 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어, 다섯 번째, 어, 상호주의와 어, 노사관계를 형성하였다. 그럼 이제 어, 종속, 아, 어, 종신고용제가 어떻게 성공했는지 어, 이유에 대해서 어, 정리하도록 할게요. 어, 그래서 이제 어, 일본의 가부장적 어, 노사환경을 살펴보시면 어, 화를 중심으로 하게 된 거죠. 어, 화를 중심으로 했다. 그래서 어, 종신고용제 어, 성공 이유를 살펴보면 어, 연공승진제가 있죠. 연공승진제, 연공. 어, 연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인적자원관리가 있죠. 인적자원관리에서 어, 임금 관리를 공부했죠. 임금 관리. 어, 임금 관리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 첫 번째는 임금 수준이 있죠. 임금 수준. 그다음에 두 번째는 임금 형태. 그다음에 세 번째 어, 임금 체계가 있죠. 어, 그 중에서 이제 어, 임금 체계를 보시면 임금 체계에는 어, 세 가지 형태가 있죠. 첫 번째는 어, 연공급이 있죠. 연공급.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직무급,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어, 직능급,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이 세 가지 중에서 첫 번째 연공급이 있죠. 연공급은 무엇이라고 공부했었죠? 그러니까 연공급 같은 경우에는 어, 나이를 어, 들어감에 따라 어, 더 많은 어, 임금을 주게 되는 거죠. 어, 그것이 연공급이다. 그러니까 어, 근속 연수에 따라 어, 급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것이 연공급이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어, 나이와 어, 경력을 중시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게 어, 기간이 지나게 되면 어, 승진시켜주게 되는 거죠. 이것이 어, 연공 승진제. 그러니까 어, 몇 년, 그러니까 오 년 지나면 오 년 지나면 이제 어, 뭐 부장에, 과장에서 부장으로 승급한다든지 어, 그런 것이 있죠. 그러한 승진하게 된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연공임금제. 그러니까 어, 나이, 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러니까 근속연수가 어, 지남에 따라 어, 더 많은 임금을 주게 된다. 연공임금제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어, 가족주의다. 그 다음에 어, 네 번째는 어, 집단주의다. 이것으로 해서 어, 종신고용, 종신고용제가 어, 성공하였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clears throat> 정리되셨죠? 어, 그럼 이제 세 번째, 어, 기업 자치 관리 노사 환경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첫 번째 내용을 보시면 어, 기업의 근로자 자치관리제를 도입하였다. 어, 이것이 노사관계 방향이 되겠죠. 어, 노사관계 방향은 첫 번째가 되겠죠. 어, 기업의 근로자 자치관리제를 어, 도입하였다. 즉 어, 종업원 경영 참가 방식을 어, 채택하게 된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제 어, 특징 살펴봐야 되겠죠. 특징을 보면요. 어, 첫 번째, 어, 기업의 자치관리제 어, 기구는요. 어, 협의의 자치관리제 기구로서 어, 노동총회가 있죠. 노동총회, 그 다음에 근로자 평의회, 그 다음에 운영위원회, 그 다음에 근로자 통제위원회 등이 있다. 그래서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어, 경영통솔기구가 있죠. 어, 경영통솔기구 같은 경우에는 어, 관리자가 어, 책임을 지게 되겠죠. 관리자 내지는 어, 기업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경영자가 되겠죠. 경영자가 어, 책임을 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전문 서비스 기구 같은 경우에는 어, 스태프 부분이 존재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을 보면요. 어, 구조적 차원의 문제점이 있죠. 어, 구조적 차원의 문제점을 살펴보시면 어, 여섯 가지가 있죠. 어, 첫 번째, 어, 외부 세력이 개입하게 된 거죠. 외부 세력이 어, 개입하는 문제점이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점은 어, 관료화가 이루어졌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전문 지식과 그 다음에 기술이 부족하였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어, 경영의 무정부적인 어, 영향이 컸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어, 재무구조의 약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어, 경제적 막부성과 어, 소득의 격차가 커졌다. 어, 이러한 문제점이 어, 발생하게 된 거죠. 어, 그래서 어, 세 번째, 어, 사회주의의 관료적 지배 극복을 위해 어, 근로자의 경영, 경영 참가가 어, 중시되어야 한다. 이렇게 어, 정리하시면 되겠죠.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세계 노사관계 유형에 대해서 공부했죠. 그러니까 앞에서 살펴보시면 세부적으로 보면 어, 커 교수가 주장한 노사관계 어, 사 대 유형 어, 살펴보면 어, 경쟁적 노사관계, 그 다음에 친권적 노사관계, 계급투쟁적 노사관계, 어, 절대적 노사관계가 있다고 어, 주장을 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밖에 이제 오우치 교수가 오우치 교수와 어, 그 밖에 노사관계 유형을 살펴보시면 첫 번째 어, 사회적 합의 노사관계형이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가부장적 노사관계형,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기업자치관리 노사관계형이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총 일곱 가지 유형이 있다라고 어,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하고 어, 책을 정리하도록 할게요. 어, 오십육 쪽을 보세요. 오십육 쪽 보시면 어, 제사 장이 나오죠. 사 장 세계 노사관계 유형. 그래서 첫 번째 어, 세계 노사관계 유형이 나오는데 어, 커 교수가 나오죠. 커 교수 보시면 어, 네 개가 나오죠. 어, 첫 번째는 어, 경쟁적 노사관계형, 둘째로는 어, 친권적 노사관계형, 그다음 세 번째 어, 계급투쟁적 노사관계형, 어, 그 다음 페이지 오십칠 페이지 보시면 어, 절대적 노사관계형이 있다. 그래서 이러한 네 가지를요, 어, 세 번째 줄 보시면 어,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 교수인 어, 커로서 그는 어, 생산성과 노사관계라는 논문 속에 이 네 가지 형태를 보여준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오십칠 쪽 보시면 어, 그림 사 다시 일이 나오죠. 그것을 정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치 교수가 나오죠. 그 다음 페이지 오십팔 쪽. 오십팔 쪽에 이제 어, 사 다시 세 가지 나오죠. 어, 세 가지를 잘 어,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제이 절 보세요. 제이 절 어, 세계 노사관계형의 유형과 특징.
첫 번째, 영미식의 경쟁적 노사관계형이 나오죠. 어, 첫 번째 줄, 그러니까 밑에서 다섯 번째 줄 되겠죠. 밑에서 다섯 번째 줄 보시면요. 어, 시장 경쟁 원리를 적용하게 된 거죠. 시장 경쟁의 원리를 적용해서 일 대일 대등한 영미식의 노사관계 형태이다. 그 다음에 밑에서 두 번째 줄, 어, 단체 교섭의 방향에서 어, 합리적으로 결정하게 된다. 맨 밑에 줄 보세요. 맨 밑에 줄부터 보시면 어, 노동자는 노동 삼권을 어, 지켜야 되겠죠. 노동자는 노동 삼권을 지켜야 된다. 그 다음에 어, 사용자는 어, 경영권을 지켜야 되겠죠. 어, 노동자는 노동 삼권, 그 다음에 어, 사용자는 경영권, 이것을 중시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것을 어, 서로 어, 존중해야 된다. 두 번째 줄 보시면 어, 상호 존중이 나오죠. 어, 상호 존중에다가 어, 체크해 두시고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독일식 나오죠. 독일식 첫 번째 줄. 어, 끝에 보시면 어, 가족관계를 유지하는 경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세 번째 줄. 어, 그래서 노사관계 방향이 나오죠. 세 번째 줄은 노사관계 방향이 나오는데 어, 공동체 원리를 기반으로 한 어, 공동의사결정을 하는 데 있다. 그 다음 맨 마지막에 보시면 어, 경영 참가가 어, 실현된다. 경영 참가가 실현. 거기다가 어, 밑줄 그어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삼 번 어, 프랑스식의 계급투쟁적 노사관계형. 첫 번째 줄 보시면 어, 프랑스를 예를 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줄 보세요. 네 번째 줄 보시면 어, 상대적인 관계라기보다 어, 절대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상대적이라기보다는 어, 절대적인 형태가 어, 계급투쟁적 노사관계가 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육십 조. 어, 두 번째 보세요. 이 번 보시면 어, 노, 노조 생성 시부터 프랑스나 이탈리아의 민족적, 문화적 전통의 요소 때문에 어, 자본가 계급, 어, 자본가 계급과 노동자 계급이 서로 대립하면서 어, 서로 이익을 위하여 어, 강도 높은 어, 투쟁적 색채를 강하게 띠고 있다. 그래서 이때 어, 노동자 계급과 어, 자본가 계급이 나타나게 된 거죠. 그래서 극한 대립이 어, 발생하게 된 거죠. 그래서 어, 정부의 개입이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했었었죠. 그 다음 이제 동그라미 삼 번 보시면 두 번째 줄 어, 상디칼리즘 나오죠. 아까 어, 상디칼리즘에 대해서 어, 정리했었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프린터 보시면 어, 상디칼리즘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죠. 그것을 정리하시면 돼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어, 공산권식 절대적 노사관계형.
첫 번째 줄 보시면 어, 사용자 측의 일방적 의사결정에 달린 경우이다. 어, 즉 이거는요, 어, 절대적 권한을 중심으로 하게 된 거죠. 절대적 권한 중심이라고 정리해 두시면 되겠죠. 어, 절대적 권한 중심. 그래서 이제 어, 네 가지 정리했죠. 커 교수가 주장한 네 가지. 어, 그 다음, 그 다음에 이제 그 밖에 어, 삼 대 유형을 보시면 어, 첫 번째, 어, 사회적 합의 노사환경이 나오죠. 첫 번째 줄. 어, 네덜란드식 노사환경이 나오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어, 노사를 적극적으로 참여시키는 어, 조합주의적 방식을 채택하였다. 그래서 어, 사회 갈등을 최소화시키는 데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육십일 조. 어, 세계 제이 차 대전 이후에 발생하게 된 거죠. 그, 그 다음에 이제 천구백팔십이 년에 어, 바세나르 협약을 계기로 어, 결실을 맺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아일랜드가 나오죠. 아일랜드는 어, 노사정 외에 어, 민이 더 추가된 거죠. 그러니까 어, 시민단체 같은 것이 이제 어, 나타나게 된 거죠. 그래서 노사정민의 합의형 결, 경제 공동체 노사관계 형태가 나타나게 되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어, 일본식의 가부장적 노사관계형. 어, 세 번째 줄, 어, 화해 노사관계 중심형이 되겠죠. 옆에 보시면 가족주의의 공동체 원리가 지배하는 어, 일본 노사관계를 형성하였다. 어, 그 다음 페이지 육십이 쪽 나오죠. 그림 사 다시 삼. 어, 이것을 잘 어, 정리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어, 보시면요. 어, 일본적 화해 노사관계 형성을 한 것이 이제 표, 그림으로 나타나게 된 거죠. 어, 그림을 보시면 첫 번째, 어, 내면적 특징, 특징을 보시면 어, 종신고용제를 어, 채택하게 된 거죠. 그래서 외면적 특징을 보시면 어, 기업별 노사 시스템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사 번 보세요. 사 번 보시면 어, 정시, 어, 종신고용제가 나오죠. 어, 종신고용제는 어, 전통적 요소의 근대적 요소, 그 다음에 어, 비합리적 요소의 어, 합리적 요소가 바탕이 된 거죠. 그래서 어, 연공 승진, 승진제, 그 다음에 연공임금제, 가족주의, 어, 집단주의가 발생했는데 어, 이러한 것이 이제 변화들을 통해서 어, 성과급제, 그러니까 어, 오늘날에 와서는 어, 성과급제가 우선이 되는 거죠. 성과급제, 그 다음에 능력주의, 그리고 연봉제를 도입하게 된 거죠. 연봉제, 그 다음에 개인주의가 되었다.
어, 그래서 이제 특징을 보시면요. 특징, 어, 기업 귀속의식을 제고하였다. 그다음에 두 번째, 어, 기술 혁신을 유도하였다. 그다음에 세 번째, 어, 기업 성장이 목표이다. 그다음에 노동 간접비를 어, 절감하였다. 여기까지 어, 잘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일 번, 사 번 잘 정리해 두세요. 어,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기업자치관리적 노사환경이 나오죠. 그래서 어, 기업자치관리적 노사환경은 어, 유고나, 그 다음에 헝가리, 그리고 폴란드에서 어, 발생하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육십삼 쪽 보세요. 육십삼 쪽 보시면 어, 기업의 자치관리제 기구는 어, 협의회 자치관리제 기구로서 노동총회, 근로자평의회, 운영위원회, 근로자 통제위원회 등이 있다. 그 다음에 어, 경영통솔기구로서 어, 관리자, 어, 경영자, 어, 기업장이 있다. 그리고 세 번째 보시면 전문 서비스 기구로서 어, 스태프 부분이 있다. 어, 그래서 이러한 노사관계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한 거죠. 여섯 가지 문제점. 첫 번째, 외부 세력이 개입하였다. 두 번째, 어, 관료화가 이루어졌다. 어, 세 번째는 전문 지식과 어, 기술 부족하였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어, 경영의 무정부적인 어, 경영이 나타났다. 그 다음에 어, 재무구조가 악화되었다. 여섯 번째, 어, 경제적 낙후성과 어, 소득의 격차가 발생하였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밑에서 네 번째 줄 보시면요. 어, 기업자치관리 노사관계형은 무엇보다도 근로자의 경영 참가가 어, 중시되어야 한다. 그래서 어, 경영 참가야말로 어, 사회 경제적 민주, 어, 민주주의를 어, 확보시켜 줄 뿐만 아니라 어, 구소련의 사회주의적 관료적 어, 지배를 극복할 수 있는 어, 유, 유일한 수단이 될 수 있다. 여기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이제 표 사 다시 일, 그러니까 일곱 가지를 이제 어, 표로 정리하고 있죠. 그래서 표를 어, 정리를 하고, 마지막에 어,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수업은요, 어, 여기까지 어, 정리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어, 세계 노사관계 유형에 대해서 공부했고, 어, 다음 주에는요, 어, 노동조합에 대해서 어, 공부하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순서를 잠깐 바꿔서 어, 다음 주 오 주차에는 어, 노동조합에 대해서 공부하고요. 그 다음 주에는 어, 세계 노사관계, 어, 세계 노동운동에 대해서 어, 정리하도록 할게요. 어, 수고하셨습니다.